기차 타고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오.
야, 언니 달래.
우와! 이건 뭔가요? 가리비입니다.
왜 아직 차갑다.
세 군데인가 두 군데인가? 예, 그렇게 맛있다고 해서. 이 세상에 우리의 깜찍함은 빠뜨린다!
벌써 갔다. 한 발 물러서.
<laughs> 이거 해줘야 되잖아.
그릇도 다 귀엽네.
이렇게 저는 한국에 왔고 지금 동생의 집인데 일단은 부모님 댁에 가기 전에 이렇게 빨래거리를 좀 나눠서 빨래를 하고 오늘은 좀 쉬다가 이따가 아마 조깅을 다시 한번 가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사실 아침은 먹지 않으려고 했는데 이제 눈에 밥이 보이는 순간 먹어버렸고 약간 지금 잠이 너무 와가지고 지금 자다 일어나가지고 동생 마중 갑니다. <laughs> 도시의 공기는 춥다.
이제 안 되는데? 아, 됐다.
이걸 보니까 배가 고파진다, 지야.
안 되네.
안 되네. <laughs> 오.
이렇게 떨어지는구나.
안 나와.
헐, 라면에 김밥 먹어. 손을 먹겠다, 이거야.
야, 근데 참치가 요즘 <laughs> 추워.
맛있는 거 이게.
맛있는 거예요?
예.
이런 게 맛있어 보이네.
그게 요구부야.
응.
1월이다.
보니까 좀 많이 꽉 껴서 안 크긴 하던데.
와.
우와, 이거 뭐야.
조코비치요, 요번에 신었던 거.
와.
다이의 리액션. 다이의 리액션. 이거 신상품이요.
와.
어, 그러게.
나온 지 얼마 안 됐대.
오늘 내일 가서 자랑 좀 해야 되겠는데.
와, 이거 하고 2등 하는 거 아니야?
이거 하면 이제 2등 할 수 있어. 아빠 맨날 1등 하다가.
아, 그럼 다행이다.
아빠 2등 하고 싶어 했거든.
그럼 이제 2등이다.
언제 밥 안 쳐놨어?
우리 거기 뭐야 그 원출인가? 그
일상화.
여기 아직
어, 추워.
고양이 자리 잡았다.
베이글은 어때?
야, 언니 달래.
뭐, 깨돌이?
깨돌이. 이거 맛있는 거 아니야? 어디 나오는 캐릭터 같다, 지금. 지금 온통 네이비야.
아빠 지금 고양이야 그냥.
온통 navy, navy, navy cat.
여기가 안 익었나? 에이씨.
봐봐.
일단은 둥글로 해야 되나?
발랐어?
너무 추워 나.
와. 와.
난 들어가.
이거는 톡하고 찍을게.
짜자잔, 사과가 여기 있고요. 어머님이 주셨어요.
네.
이건 뭔가요? 이건 가리비입니다. 가리비. 가리비가 더 맛있을 것 같아요.
그래요?
어디야?
와.
음.
<laughs> 이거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지희야?
뭐야, 아직 차갑더라.
오늘 아니, 언니 오늘.
세 군데인가 두 군데인가 세 군데를.
아메리카노요?
네, 맞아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귀여워, 그치?
우와, 고구마, 고구마, 고구마.
강제 복먹이야. 부먹도 아닌 복먹.
여기요. 그 쟁반을 던졌어. 아, 던지듯이 했어. 약간 그 이제 쟁반 위에 떡볶이가 있고 약간 커커덩 약간 이런 느낌? 그리고 아, 가자 이러고 그냥 이렇게 가는데 나는 언니 <laughs>
진짜 너무
그런 라따뚜이?
예. 아니면 참깨 여기는 라떼 베이글.
아니야, 맞아. 참깨보다 이게 더 좋은 것 같아.
오케이.
난 그 두 개면 될 것 같아. 지희가 먹고 싶은 거 이제.
어제 동생네 집에 와가지고 언니랑 제 동생이랑 놀다가 그 런던 베이글에 처음으로 가봤습니다. 그 런던 베이글, 예, 그렇게 맛있다고 해서 오늘 아침에 달리기 한 다음에 지금 먹고 있는데, 왜 맛있는지 알 것 같은? 되게 쫀득쫀득하다고 들었는데 저는 그렇게 막 쫀득한 느낌은 아니고 시나몬이랑 이거 whole wheat 샀거든요. 시나몬은 약간 시나몬 롤 같이, 당연하죠? 시나몬이 들어갔으니까. 근데 시나몬 크림치즈 딱히 찍어 먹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요거 같이 어울릴 만한 무화과 월넛 같이.
이 정도면 익힐 수 있지 않을까? 손이 없어. 어머나.
그럴 수 있는 손이 없다.
응. 똑똑똑, 아, 똑똑똑 아니야. 약간 요리하는 거 같지 않아?
치즈 넣어야지.
아, 근데 여기 올렸다 놓을까? 여기다 놓을까?
내 깜찍함에 대한 의심 금지. 절대 절대 XXX. 깜찍함의 힘을 믿기. 세상에 우리의 깜찍함은 터뜨린다. <laughs>
네, 제일 좋아하는 작가님이야.
귀여워. 아, 이거 그거다. 우리 집에도 있었지.
맞아. 그래서 여기 붙였어.
짜라란. 근데 왜 졸졸거리는 게 약간 좀 오해를 살 만한 <laughs> 소리인걸? 이거만 누르면 그러면 되지. 됐다, 됐어. 오늘의 운세. <laughs> 지금 이거 하나 한 거니?
응.
어, 그래? 엄청 깔끔하게 했다.
깔끔하게 했지.
허허, 벌써 봤다. 한 발 물러서요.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있나요? 이거 한 거잖아요. 맞죠? 아, 그건 지희 거야?
응. 먼저
<laughs> 먼저 손 내밀어요.
이럴 수.
그러면 내가 한 발 물러섰으니까 네가 나에게 손을 내미는 거야.
손을 내밀어.
귀엽군. 첫 번째는 뭐야? 소소한 재물. 첫 번째 엄청 좋았네.
좋았어. 재물 안 들어왔어.
어허.
너무 소소해서 그랬나?
어허.
이걸로?
응.
언니 컵이 너무 귀여운데? 아, 내가 뭐 시켰는지 까먹었다.
내가 산미 있는 거. 내가 꼬라손이었어. 아, 이건 뭐야?
그리고 너무 친절하시다.
친절하셔?
응. 이거 이제. 부자.
대박 대박. 근데 약간 되게 조심스럽게 쳐야 돼. 왜냐면 지금 시간대가 시간대인 만큼 full 파트로 못 가요. 자, <laughs> 이거 해줘야 되잖아. 잠시만, 이 vibe 아니야, 이 노래. 아, 이거야. 이거자! <laughs>
그릇도 다 귀엽네.
예예.
저는 지금 포르투갈에 왔습니다. 필리핀에서 떠나서 한국에 한 3주 정도 가족들이랑 푹 쉬었고요. 갑자기 결정을 하게 돼서 이렇게 다시 포르투갈에 왔어요. 어제 12시 비행기를 타고 14시간을 날아서 인천에서 샤를드골, 그리고 2시간 반 기다렸다가 또 2시간 반 정도 비행기를 타고 어제 11시 반 밤에 도착했는데 여기 현지 시간으로. 근데 기차를 또 타야 돼가지고 아침까지 기다리고 있어요. 짐은 이렇게 두 개, 배낭 하나에 요거 캐리어랑 요거 작은 거, 그냥 정말 간단한 것만 들고 왔고, 이번에는 약간 먹을 것도 좀 챙겨왔어요. 이렇게 공항에서 이제 밤을 보내고 지하철 타고 오리엔테역으로 가서 거기가 이제 기차역이거든요. 기차 타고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지금 6시쯤인데 첫 차가 6시 반에 기차가, 아니, 지하철이 6시 반에 있다고 해서 지하철 타고 한 얼마 안 걸려, 한 5분? 5분도 안 걸리는 것 같은데 거기 가서 8시쯤에 있는 기차를 타고 집으로. 드디어 강아지들을 보는구나.